헬라 세계, 그리스, 로마 세계, <clears throat> 그때를 살아갔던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은 시간을 얘기할 때, 무슨 때, 무슨 시간을 얘기할 때 두 가지 개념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크로노스, 카이로스라는 단어로 대표되는 시간의 개념이죠. 그래서 크로노스라는 이제 단어는 연대기적 시간입니다. 물량적인 시간이고 기계적인 시간이죠. 몇 년, 몇 월, 며칠, 2025년 9월 7일 오늘 9시 21분 지금 딱 되는데, 이렇게 딱 정해져서 이렇게 흘러가는 시간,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그런 시간, 그걸 크로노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카이로스가 있죠. 카이로스도 시간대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주관적인 시간입니다. 경험적인 시간이고, 그리고 운명적이고 또 섭리적인 시간이고 또 사명적인 시간입니다. 그 자기 인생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가 되는 시간, 때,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그걸 카이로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이 장소, 이 자리는 지금 카이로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제 기도하면서 찬양도 했지만 찬양할 때 카이로스예요. 찬양하는 그 순간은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때가 되는 거죠. 그냥 물리적인 시간이 아닙니다. 그 찬양 속에, 기도 속에, 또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 속에서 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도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 예수님을 만났죠. 그때가 바로 카이로스였죠. 이 모세도 호렙산 가시떨기 위에 불꽃으로 임하신 하나님을 만났죠. 그때가 카이로스였습니다. 그래서 자기 인생의 사명을 알게 됐고, 자기 인생에 함께 하시는 주님 붙잡고 그 이후의 삶을, 그 인생을 살아가게 됐다는 말씀이죠. 오늘 사무엘상 처음 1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한나, 여러분 기억하시죠? 한나가 기도하는데 이 시간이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이었습니다. 한나도 지금 하나님의 귀에 들려지는 기도를 드리는 그 시간을 여기서 보냈다는 거죠. 그게 성경이 사무엘서상 1장에 그 한나의 카이로스의 시간, 기도의 시간을 지금 적어서 저와 여러분에게 그것을 보여주면서 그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고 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를 읽으면서 나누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귀에 들려지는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과 만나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한나 이야기 아시죠? 사무엘을 낳은 어머니 한나입니다. 그러니까 사사시대의 말기입니다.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진실로 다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행동하던 그 시대였죠. 그 사사시대가 거의 끝나갈 때 이제 왕이 세워지게 되는 그 중간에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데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한나는 엘가나라는 사람의 아내였죠. 엘가나에게는 아내가 둘이 있었습니다. 한나와 브닌나죠. 근데 하나님께서 한나에게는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고 브닌나는 아이를 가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브닌나는 아들을 낳았어요. 근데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겁니다. 그 가부장적인 시대, 그 세월, 그 시대 속에서 그 사실 하나가 두 사람의 인생을 너무나 다르게 인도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브닌나는 자기가 아들을 낳았어요. 한나는 낳지 못하니까. 그런데 남편 엘가나는 어떻게 하냐면 브닌나보다도 한나를 더 사랑하는 겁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인데도 사랑하고, 그래서 엘가나가 매년 성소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마다 그 제물의 분깃을 나눠주는데 한나에게는 두 몫을 주고 브닌나는 조금만 주고. 그러니까 브닌나가 화가 나겠죠. 아이도 못 낳는 저 여자에게 왜 저렇게 잘해주느냐. 시기와 질투가 발해서 브닌나가 한나를 격동하게 했고 그를 힘들게 하고 그를 괴롭힙니다. 한나가 그것 때문에 마음에 한이 쌓이게 됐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살면서 한나의 모습을 닮아야 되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격동되고 격분되고 정말 어렵고 슬프고 그런 일들을 만날 때 저와 여러분은 한나처럼 기도를 선택해서 기도를 통해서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나의 기도를 배워야 됩니다. 오늘 그 얘기를 잠깐 하려고 하는데, 저와 여러분이 읽은 말씀 중에서 한나가 어떻게 기도했는지를 그 특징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그 특징을 닮아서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고, 중요한 것은 한나가 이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 그걸 들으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들으셨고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셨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삶이 인생이 그저 왔다 그저 살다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먼저 한나가 어떻게 기도했느냐 그러면 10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장 10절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아멘.
맨 처음 한나의 기도의 특징은 뭐냐면 기도하고 통곡했다 그겁니다. 그런데 마음이 괴로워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영어 성경을 보니까 그 영혼이 쓰라렸다는 거예요. 씁쓸했다는 거예요. 영혼이 정말 쓰라렸다는 거예요. 브닌나가 애 낳는 문제 가지고 자기를 얼마나 괴롭히는지, 얼마나 뒤에서 자기를 뭐라고 하고, 얼마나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 험담을 하고 그렇게 하는지, 한나는 그것 때문에 마음이 격분됐고 격동됐고 그것 때문에 마음이 괴로워졌습니다. 근데 가만히 한나 입장을 생각해 보니까 단순히 브닌나 때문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다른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있구나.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았구나. 대놓고 말은 안 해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겠죠. 한나가 그걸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그리고 브닌나를 볼 때마다, 엘가나를 볼 때마다, 자기 남편을 볼 때도 늘 자기의 마음속에는 괴로움이 있는 거예요. 그 괴로움이 마음에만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영혼에도 막 쓰라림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괴로워서 성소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통곡하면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기도의 모습, 첫 번째 모습 특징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얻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상한 마음을 치유하시기를 좋아하시는 분이세요. 한나가 와서 기도할 때 어떤 상태였냐면 마음과 심령이 상하고 상하고 상할 대로 상한 상태였습니다. 우리가 기도가 하나님께 들려지는 기도가 되려면 저와 여러분이 상한 심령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 이 상한 심령이 어떤 것인가 생각을 해봤더니 상한 심령의 기원은 레위기에 있습니다. 레위기에서 자기 죄를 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을 잡죠. 소를 잡고 양을 잡습니다. 그때 그 양의 목을 따서 피를 다 뿌리고 가죽을 벗겨내고 각을 뜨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그 일에 참여한 사람이 자기 심령이 상해지는 겁니다. 아, 죄 때문에 내가 대신 죽어야 되는데 저것이 죽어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피가 튀는 모습을 보면서, 가죽이 벗겨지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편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상한 심령의 근본적인 모습은 죄 때문에 원통해하고 죄 때문에 애통해하면서 죄로 인해서 자기 마음이 상한 심령의 상태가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상한 심령의 모습은 어떤 거냐면 인생을 살면서 한나처럼 자기 능력으로 어찌할 수 없는 문제와 어려움을 닥쳤을 때 그것 때문에 자기 심령과 마음과 생각이 상했을 때 그 상한 심령 그 상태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면서 하나님 앞에 상한 심령 그대로를 열어 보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들여다보십니다. 믿으시죠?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들여다보시고 내 마음의 심령의 상태를 들여다보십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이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려면 그 상태가 상한 심령의 상태가 돼야 합니다. 죄 때문에 상한 심령이 되든 아니면 인생의 어떤 문제 때문에 상한 심령의 상태가 되든 그것을 가리지 말고 숨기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걸 토로하면서 기도할 줄 알아야 돼요. 자꾸 가리면서 아닌 척, 자꾸 가리면서 없는 척 하나님이 들으실 필요가 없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한나처럼 솔직한 기도, 상한 심령으로 기도하고 통곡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한나의 기도의 특징이 있는데 여러분 그 말씀 12절에 있는 말 12절 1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2절과 13절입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아멘. 두 번째 한나의 기도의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오래 기도했다는 겁니다. 근데 오래 기도했다는 표현을 보니까 keep on pray. 기도를 했는데 계속 집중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물론 한 시간을 기도하냐, 2시간을 기도하냐, 한 하루를 기도하냐, 10분을 기도하냐, 그 시간이 뭐 중요하냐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니 실제로 어떻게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이 맞을 수 있어요. 근데 한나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는데 그 기도의 모습은 어땠냐면 오래 기도했습니다. 근데 그냥 오래 기도한 게 아닙니다. 딴 생각하면서 앉아서 중얼거리면서 그렇게 기도한 게 아니고 오래 집중해서 자기 자신의 심령의 상처, 상함을 드러내 보이면서 하나님을 향한 집중력을 가지고 그렇게 오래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모습 속에도 그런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시간 때우는 기도가 아니고 집중해서 그 문제에 집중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소망을 두면서 오래 기도하는 성도가 돼야 합니다. 엘리가 그것을 볼 때 한나가 취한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여자가 소리내서 막 울부짖으면서 기도하면 안 되니까 한나가 소리는 안 내고 막 괴로워하면서 울면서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엘리가 그걸 보면서 저 여자가 술 취했구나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한나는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기 문제에 집중해서 자기 문제를 가지고 자기 심령의 상함을 가지고 하나님만 집중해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걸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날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 다른 사람이 내 기도를 들으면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기도하면서 울면 다른 사람 보기에 창피해서 어떡하나? 이게 아니에요. 어떤 기도를 하나님 응답하십니까? 들으십니까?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말고 너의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네 심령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만 집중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 그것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특징이 있는데 여러분 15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아멘. 세 번째 특징, 하나님 앞에 한나는 자기의 심정을 통하는 기도를 드렸다는 겁니다. 이걸 영어 성경을 보니까 pouring my soul, pouring out my soul to the Lord 이렇게 돼 있어요. 내 영혼을 쏟아붓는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기도를 들으십니까? 자기 영혼을 쏟아붓는 기도를 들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생각으로만 기도하는 게 아니고 말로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자기 영혼으로 영을 다해서 영을 쏟아붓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심정을 쏟아붓는 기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도 그런 기도의 모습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런 성도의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 게 있습니다. 마지막 한나의 기도의 특징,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11절 말씀 올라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한나가 기도했던 구체적인 기도의 내용을 사무엘서 기자가 11절에다 구체적으로 적어놨습니다. 왜 적었을까요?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한나는 왜 기도합니까? 브닌나가 자기를 격분시켰기 때문에 애 낳는 문제로 자기를 막 꾸지람하고 자기를 욕하고 자기를 험담했던 그 문제 때문에 기도를 시작했는데 한나의 기도의 제목은 뭐냐면 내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해서 나를 잊지 마시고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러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는다는 건 나실인으로 드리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나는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낳아서 그 아들을 앞세우고 나를 격분시켜서 저 브닌나에게 내가 복수하겠습니다. 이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 내가 그 아들을 통해서 이 집안의 재산을 다 물려받고 이 집안의 대를 이은 여자로 내가 당당히 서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기도냐면 아들을 구하면서 아들을 포기하는 기도를 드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귀에 들려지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그런 기도가 되려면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일과 연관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아, 이 아이가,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이 대학에 합격하면, 이 직장에 들어가면 그걸로 뭘 하겠다는 거예요. 뭘. 하나님, 내 몸이 약한데 이것이 회복돼서 건강이 회복되면 그걸로 뭘 하겠다는 겁니까? 내 사업의 길이 풀려지고 열려져서 많은 돈을 벌고 잘 되면 그걸로 뭘 하겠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거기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간구하죠. 하나님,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어려움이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한나처럼 그러면 그걸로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 아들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업의 문제, 또 직장과 자녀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것을 들어주셔서 세상 사람들이 나를 볼 때 하나님이 계시구나 이걸 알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가 됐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 그걸 이루게 하신 그 하나님께 내게 이루어진 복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주의 일을 하며 주의 뜻대로 쓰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것은 한나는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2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한나가 1장 마지막에서 사무엘을 이제 낳아서 길러서 하나님의 전에 와서 나실인으로 드리죠. 드리고 끝난 게 아닙니다. 2장으로 넘어가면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낳게 하십니다. 기도한 적이 없어요. 그건. 저와 여러분이 이 한나의 기도와 한나가 이루어갔던 그 신앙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한나처럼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상한 심령이, 아, 어려운 문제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리지 말고 숨기지 말고 나와서 고백하면서 간구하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오래 집중하면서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고, 그리고 내 심령과 영혼을 하나님께 쏟아붓는 기도를 드릴 때 주께서 들어주시고 이루시고, 그래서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루어졌을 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일 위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내가 기도하지 않은 것도 열어주시고 함께하시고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2009년도에 여러분 중국 선교를 간 적이 있어요. 제가 여기 부목사 할 때 기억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때 중국 선교를 많이 갔잖아요. 단기 선교로. 저도 부목사 하면서 한 두 번인가 세 번 따라갔었습니다. 2009년도가 너무 생각이 나요. 늘 기억이 납니다. 왜냐하면 그때 갔을 때 곤명이죠. 쿤밍이죠. 거기로 갔는데 거기서 차를 타고 16시간을 들어갔습니다. 산속 산마을로 들어갔는데 거기서 그 다음날 어디로 갔냐면 3000m 되는 산을 올라갔어요. 막 경운기 같은 거 막 타고 막 올라갔습니다. 근데 거기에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교회 이름이 펑지엔 교회. 근데 그 교회에 들어갔을 때 놀랐어요. 왜냐하면 건물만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공간이 다 비었어요. 그냥 바닥에 신문지 같은 거 깔고 앉는 거죠. 예배 시간이 딱 되는데 사람들이 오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오냐면 리수족이라는 사람들이 왔어요, 그때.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산을 3개를 넘어서 온다는 그 사람, 고산족 사람들인데 그 3000m 되는 고지에 산을 3개를 넘어서 주일날 1시간 예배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막 모여드는 거예요. 근데 모여서 예배를 시작하는데 이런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자기들이 귀로 들은 찬양을 막 하는 거예요. 서로. 그 은혜의 예배를 딱 드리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이 사람들이 교회에 오나? 왜 이 사람들이 여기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나? 그 생각을 하면서 왜 올까 생각을 하다가 열왕기상 9장 3절에 있는 말씀이 생각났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 짓고 기도할 때, 봉헌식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 있을 것이다. 어디에? 성전에. 우리가 교회를 얘기할 때 그렇게 얘기하죠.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다. 아니요. 교회는 건물입니다. 건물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장소예요. 성전으로서의 교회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그 마음속에 심정 속에 하나님의 교회가 있지요. 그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이 건물, 이 장소도 성전으로서의 교회입니다. 열왕기상 9장 3절에는 그 성전으로서의 교회에 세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있다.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 하나님의 눈길이 있다는 거예요. 이곳을 보고 계시고 이곳을 생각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기도할 때 여기 계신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한나처럼 그 앞에 나의 마음을 열어서 간구하는 성도가 되시고 집중해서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고 내 영혼을 쏟아부어서 기도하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들으시고 한나처럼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시고 응답하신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쓸 줄 알고 사용할 줄 알고 일할 줄 아는 그런 성숙한 성도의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